제사 회 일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십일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삼십칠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넣기를 육십오 원이면 이 번 문제 불러놓기를 육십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십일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사십칠 원이면 삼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십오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삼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삼십육 원이면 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이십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사십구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구십칠 원이면 오 번 문제 불러놓기를 십삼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칠십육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팔십이 원이면 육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십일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칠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넣기를 오십육 원이면 칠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이십일 원이요. 빼기를 팔 원이요. 넣기를 사십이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팔십육 원이면 팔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이십팔 원이요. 빼기를 육 원이요. 넣기를 구십삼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칠십사 원이면 구 번 문제 불러놓기를 구십사 원이요. 빼기를 오 원이요. 넣기를 삼십칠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칠십오 원이면 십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십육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팔십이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십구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